파파 리더십, 박항서 감독, 손흥민 이강인 품고 태국 이 연전 임시 유력. 축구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이하 강화위원회, 는 지난 이십사일 서울 종로구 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제이 차 회의를 열고 축구대표팀 새 감독 선임 관련 전략을 수정했다. 지난 이십일일 열린 일 차 회의 직후 브리핑에서 정해성 강화위원장은 임시감독 체제보다는 정식 감독을 곧장 선임하기로 의견을 모았다고 밝혔다. 하지만 사흘 뒤 이 차 회의에선 이 말을 뒤집었다. 삼월 A매치 일정을 임시감독으로 치른 뒤 유월 A매치를 앞두고 정식 감독을 선임하기로 했다. 한국은 삼월 태국과 북중미 월드컵 예선 이 연전, 이십일일 서울 이십육일 방콕을 치른다. 한국은 이미 싱가포르를 오에서 영으로, 중국을 삼에서 영으로 제압해 이 연승으로 조 선두다. 한국, 태국, 중국, 싱가포르가 홈앤드어웨이로 육 경기씩을 치러 조 이 위까지 최종 예선에 나간다. 승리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러나 객관적인 전력에서 한국은 조 이 위 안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 또 만약 한국이 태국을 두 차례 모두 이기면 이 경기를 남기고 사 승으로 최종 예선 진출권을 확보한다. 일 승 일 패만 챙겨도 최종 예선 진출 팔 부 능선을 넘는다. 따라서 임시감독이 태국과 벌이는 이 연전을 잘 치러준다면 케이에프에이는 훨씬 더 면밀하고 신중하게 차기 감독을 선임할 수 있는 시간을 삼 개월 이상 벌 수 있다. 박항서 감독은 삼월 A매치 상대인 태국의 정통한 지도자다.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던 시절 각종 국제대회에서 지역 라이벌인 태국과 여러 차례 맞붙으며 경험을 쌓았다. 박항서 감독 관계자는 박항서 감독은 축구대표팀 정식 사령탑에는 일절 관심이 없다. 실력 있는 후배에게 지휘봉을 맡겨야 한다는 입장이라면서도 태국과 맞붙는 삼월 A매치에 한해서라면 국가를 위해 봉사하고픈 의향을 가진 것으로 안다 고 말했다. 박 감독의 단점으로는 엠지세대가 중심을 이루는 축구대표팀 현 주축 멤버들과 교류가 부족했다는 점이 꼽힌다. 하지만 베트남 감독 시절 선수들과 동고동락하면서 파파 리더십을 발휘한 것에서 보듯 대표팀 분위기를 어렵지 않게 장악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적지 않다. 지난해 일월 미쓰비시컵 준우승을 끝으로 베트남과의 오 년 동행을 마무리한 박 전 감독은 최근 베트남 삼 부 리그 팀의 고문으로 돌아왔다. 다른 팀 감독을 맡아도 무관한 조건의 계약이라 한국 대표팀 임시 사령탑에 앉는데 문제가 없다.
임시 감독에게는 두 가지 큰 과제가 있다. 일단 승리다. 한국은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체제로 치른 아시안컵에서 한 수 아래 요르단의 유효 슈팅 하나 없이 영에서 이로 완패해 이달 초 사 강에서 짐을 쌌다. 분위기를 바꿀 가장 쉬운 방법은 태국과의 이 연전에서 연승을 거두는 것. 이 연승이면 사 승으로 이 경기 남기고 일찌감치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한다. 태국은 다름 아닌 베트남의 라이벌이라 박 전 감독은 누구보다 태국을 잘 안다. 이천십구 년 킹스컵 준결승에서 일에서 영으로 꺾은 경험도 있다. 이. 역대급 충격, 벨링엄이 골 넣었는데 경기 종료. 승부조작급 경기 나왔다. 오른쪽 화살표 레알은 발렌시아와 이에서 이 무승부. 레알 마드리드는 삼 일 한국 시간 스페인 메스타야에서 열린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스페인 라리가 이십칠 라운드에서 발렌시아와 이에서 이 무승부를 거뒀다. 발렌시아는 전반 이십칠 분과 삼십 분 휴고 듀로와 로만 야렘추크가 연속골을 넣으며 빠르게 리드를 잡았다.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전반 추가 시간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만회골을 넣었다. 이후 후반 삼십일 분 비니시우스가 한 골을 더 넣으며 승점 일 점을 챙겼다. 그런데 경기 종료 직전 난데없는 상황이 발생했다. 후반 추가 시간 팔 분. 주드 벨링엄은 오른쪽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받아 박스 안에서 헤더로 골망을 갈랐다. 레알 마드리드의 대역전극이 나오는 순간이었다. 여기서 갑자기 만사노 주심이 휘슬을 불었다. 파울도 오프사이드도 아니었다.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었다. 당황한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은 모두 만사노 주심에게 항의했다. 특히 득점자였던 벨링엄은 강하게 항의를 하다 퇴장을 당하기도 했다. 이러한 장면은 축구계에서 무척 드문 경우다. 이날 경기의 후반 추가 시간은 칠 분 이 주어졌고 벨링엄의 득점은 추가 시간 구 분 이 가까워질 때 나왔다. 이전 상황에서 비디오 판독 시스템 브이에이아르 확인으로 인해 이 분 정도가 더 주어졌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레알 마드리드의 크로스가 올라왔다. 동시에 만사노 주심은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고 벨링엄의 골이 들어갔다. 일반적으로 주심은 자신의 재량하에 경기를 끝낼 수 있다. 하지만 보통 결정적인 상황에서 경기를 끝내는 경우는 드물다. 주심이 인정한 마지막 플레이가 끝났을 때 경기가 종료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만사노 주심이 휘슬을 분 시점은 레알 마드리드가 결정적인 공격을 진행하던 순간이었다. 결국 득점과 동시에 경기가 끝났다. 득점은 인정되지 않았다. 이 사태는 큰 후폭풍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삼. 스토크 팬들이 좋아하는 배준호. 유럽 전역서 주목, 해외 매체 집중 조명 오른쪽 화살표 이 경기 연속골, 폭발.
배준호가 현지 매체로부터 칭찬을 받았다. 최근에는 이 경기 연속골까지 터뜨렸다. 영국 원풋볼은 이일 이하 한국 시간 스토크시티는 이천이 년 이후 처음으로 삼 부 리그에 강등될 수도 있다는 위기에 놓여있다. 그들은 올 시즌 두 번의 이적 시장을 거치며 스물다섯 명의 선수를 영입했지만 대부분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한 명은 예외다. 바로 대한민국에서 온 미드필더 배준호다. 고 보도했다. 이어 이 매체는 배준호가 처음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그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 그러나 배준호는 현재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스토크가 잉글랜드 챔피언십 이 부 무대에 잔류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다. 고 덧붙였다. 또한 원풋볼은 배준호는 어느새 스토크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이 됐다. 챔피언십 무대가 피지컬적으로 적응하기 쉽지 않는 리그임에도 그는 문제없이 적응했다. 스무 살의 나이에 깊은 인상을 남긴 배준호는 이제 유럽 전역의 구단이 주목하고 있는 선수일 것이다. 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배준호는 기술적으로 뛰어난 재능을 갖추고 있다. 만약 스토크가 잉글랜드 풋볼리그 원 삼 부로 강등된다면 배준호는 떠날 가능성이 있다. 잔류한다고 해도 배준호에게 관심을 보이는 클럽이 나타날 것이다. 다음 시즌에도 그가 남아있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남은 기간 배준호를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 고 전했다. 배준호는 지난해 여름 대전 하나시티즌을 떠나 스토크에 합류했다. 이천삼 년생 미드필더인 배준호는 이천이십이 년 대전에 입단했다. 프로 데뷔전 두각을 나타낸 유망주였던 그는 첫 시즌 K리그 이승강 플레이오프 포함 십 경기를 뛰며 경험치를 쌓았다. 그리고 지난 시즌 기량이 만개했다. K리그 일 십칠 경기에 출전해 두 골을 넣었다. 특히 배준호는 이천이십삼 국제축구연맹 피파 이십 세 이하 유이십 월드컵에서도 가능성을 입증했다. 에이스의 상징인 등번호 십 번을 달고 유이십 월드컵에 참가한 배준호는 대회 초반에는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부상 때문이었다. 프랑스와의 첫 경기는 아예 결장했고 온두라스와의 이 차전에 서는 선발로 나섰지만 후반 팔 분 교체 아웃됐다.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는 후반 교체로 들어와 삼십 분가량 뛰었다. 배준호가 존재감을 보여주기 시작한 건 에콰도르와의 십육 강전부터다. 당시 배준호는 전반 십일 분 이영준의 선제골을 어시스트했다. 그리고 전반 십구 분에는 직접 골망을 흔들었다. 한 골 일 도움을 올린 배준호의 활약에 힘입어 한국은 팔 강에 진출했다.
이후에도 배준호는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줬다. 특히 이탈리아와의 준결승전에서는 페널티킥을 유도하며 이승원의 동점골의 발판이 되기도 했다. 한국은 사 강 진출 쾌거를 달성했고 배준호는 최종 성적 육 경기 한 골 삼 도움으로 대회를 마무리했다. 메이저 대회를 경험하고 돌아온 배준호는 올여름 팀 K리그 대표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맞붙을 기회를 얻었다. 당시 선발로 나선 배준호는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톡톡히 수행해내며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경기가 끝난 뒤 세계적인 명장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으로부터 등번호 삼십삼 번 선수가 인상적이었다 는 칭찬을 받았다. 이후 스토크의 관심을 받아 잉글랜드 무대 진출에 성공했다. 스토크는 현재 이 부 리그에서 삼십오 경기 십 승 팔 무 십칠 패로 이십이 위, 승점 삼십팔에 위치하고 있다. 구월 초 리그 오 라운드 프레스턴전에서 데뷔전을 치른 배준호는 꾸준하게 출전 기회를 얻고 있다. 현재 이십팔 경기에 출전해 두 골 삼 도움을 기록 중이다. 특히 배준호는 삼 일 영국 스토크에 위치한 비이티 삼육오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챔피언십 이 부 삼십오 라운드 미들즈브러와의 경기에서 리그 이 호 골을 터뜨렸다. 지난 카디프시티 원정에서 데뷔골을 기록한 데 이어 두 경기 연속골이다. 배준호는 전반 사십 분 페널티 박스 정면에서 패스를 받았다. 상대 수비수와의 경합에서 밀리지 않으며 끝까지 공을 소유한 뒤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스토크는 후반 중반 베이커의 추가골까지 더해 이에서 영 완승을 거뒀다.